안녕하세요, 조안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시흥시에 있는 삼미시장에 왔는데요. 제가 여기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왔었거든요. 여기서 닭똥집도 먹어봤고 토스트 이것저것 되게 많이 먹어봤었거든요. 지금 5시쯤 안 된 시간인데 안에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들어가서 먹거리도 구경할 거고 이런저런 식재료도 있고 벌써 기대된다. 저 따라오시죠. 제가 이런 피크타임에 온 거는 처음이에요, 사실. 와, 사람들 엄청 많아요, 여기에. 제 영상에 보면은 산낙지들 되게 많잖아요. 항상 제가 이 시장에서 샀었어요. 촬영한다 그러면은 좋은 거, 괜찮은 거, 맛있는 거 딱 주시더라고요. 저 초등학교 때 먹던 거, 학교 앞에 있는 500원짜리 컵떡볶이 딱 그 맛이에요. 삼미시장에 떡볶이 드시러 오세요. <laughs> 짠! 오, 떡볶이 진짜 너무 맛있다. 떡볶이 1인분 더 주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떡볶이를 포장해서 가서 먹을 때도 많거든요. 너무 맛있다. 옛날 생각난다. 제가 시장 오면 떡볶이를 꼭 먹거든요. 그 시장 떡볶이만의 매력이랄까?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다. 이번에는 토스트를 하나 먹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네, 토스트 하나 주세요. 저 여기 토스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서 포장도 하고 그랬는데.
그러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맛. 네. 나 먹고 싶었거든요, 며칠 전부터. 보이시나요? 이 토스트? 여기에는 계피가루를 넣어요. 제가 계피가루를 되게 좋아해요. 여기 처음 알았을 때, 오! 맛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러고 여기 왔었거든요. 사장님, 저 여기 유튜브에서 나오신 것도 봤어요. 다른 어떤 남자분이 여기서 찍고 가셨던데요? 그래서 더 생각이 더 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제가 전에 촬영했던 재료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제가 웬만하면 다 여기 시장에서 샀었어요. 엄청 바쁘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오늘 좀 여유를 갖고 오니까 너무 좋다. 와우, 치킨! 아, 옛날 통닭. 진짜 가격 완전 착하지 않아요? 시장이 크진 않아요. 그렇지만 다 약간 알차게 모아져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어입니다. 홍어.
가오리 항목 중에서 홍어목에 속하는 생선으로 한국에서는 삭힌 음식의 대명사로 유명합니다.
얼마예요?
18,000원이요.
혹시 많이 매울까요? 저 잘 먹기는 한데.
아니요. 그 정도 아니에요. 그냥 보통이에요.
이거랑
저거는 수입이고 얘는 여기 거예요.
아, 이게 국산이고 이게 수입이에요?
네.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하나 주세요.
네. 근데 한국말을 이렇게 잘해요?
한국에 온 지 오래됐어요.
아, 얼마 됐어요?
15년?
어이구, 베테랑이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잘하는 이유가 있었네.
<laughs>
<laughs> 한국 사람이네, 이제 한국 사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막걸리 한 잔 해야 되나요? <laughs> 수국꽃이 벌써 폈어요. 수국. 여기 수국꽃이에요. 여기. 진짜 이쁘지 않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꽃이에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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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이소야 뭐야. 대박이에요. 여기 시장 안에 또 다른 시장이 있어요. 주방용품들이 엄청 많아요. 프라이팬도 있고. 제가 이런 우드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4,800원이에요. 와, 이따 하나 살까? 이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다이소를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짠. 뭐 없는 게 없어요. 이불도 있어요, 이불. 짜자잔. 장미 봐. 저 시장 안에 있는 노포식당에 왔어요. 여기에 홍어삼합이 있거든요. 비빔국수랑 홍어삼합 이렇게 시킬게요. 저희 홍어삼합이랑 비빔국수 진하게 될까요?
홍어 드셔요?
아, 네. 좋아해요. 짜잔! 홍어 나왔습니다. 저는 이 홍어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잘 먹겠습니다. 홍어를 초장에 찍어서. 오! 제가 이 뻥 뚫리는 것 때문에 더 좋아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냥 삼합으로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고기를 올려주고 홍어, 김치.
처음에 한국에 와서 한 달도 안 됐을 때 엄마가 이거를 딱 주는 거예요. 일반 한국 음식도 못 먹는데 그때는 이것보다 더 삭힌 거였어요. 딱 입안에 넣었는데 아, 무슨 썩은 생선을 먹고 있어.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바로 직전에 제가 잡채를 먹었었는데 잡채 올라올 뻔했어요. 어우, 지금은 없어서 못 먹죠.
한국 사람도 못 먹는 사람 엄청 많아요.
몰랐어요. 저는 맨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아, 한국 사람들이 이런 것도 다 먹는구나. 대단하다.
이거 나도 못 먹어.
오늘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오늘 한번 도전!
안녕하세요, 임 실장입니다. <laughs> 일로 오니까 냄새가, 야, 이거 제일 작은 거.
홍어 올리고.
자, 유튜버식 한번 보여주세요.
도전합니다.
과연 성공인가? 실패! <laughs> 진짜 저쪽까지 도망가셨는데요? 맛있겠다.
맛있어?
홍어랑 비빔국수. 나 이렇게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다.
어떤 조합이야? 괜찮아, 맛이?
처음 먹어본 조합이고 이런 조합이 사실 없잖아요. 되게 묘하다. 근데 저는 좋아하니까, 홍어 좋아하니까 저한테는 맛있어요.
안나야, 친구들도 홍어 잘 먹어?
제가 같이 먹으러 가자고 친구들을 많이 꼬셔봤는데 한 명도 없어요.
친구들이 홍어 잘 먹는 안나 보면 뭐라고 해?
진짜 이 표정이요.
안나, 너는 그 홍어 맛을 언제 알았어?
처음 먹고 한 3, 4개월 지나니까 먹고 싶더라고요.
어,
그 깔끔하게 내려가는 그 맛이 그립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런 생각을 하다니. 아,
낙지 먹고 문어 먹고 홍어 먹고 사람들이 댓글을 외국인 친구들이 되게 신기해하더라고.
저는 맛있어요. 좋아하니까 맛있고 그냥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
한국 사람 다 그래.
<laughs> 오, 김치에 홍어, 고기. 짠! 삼미시장 투어를 마쳤습니다. 아까 분명히 해가 쨍쨍했는데 지금 없어요. 해가 없어요. 해가 졌어요. 보세요, 보세요. 그만큼 제가 즐거웠다는 거겠죠? 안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이것저것 이렇게 구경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